안녕, 등심등심 어설픈 등심이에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은 추운 날씨 딱 어울리는 소고기 배추 된장국 한번 준비해봤습니다. 여러분 좋아하시나요? 그럼 채널 고정! 자, 재료 한번 보실까요? 알배기 배추, 소고기 국거리, 대파 필요합니다. 어, 재료 손질은 오지, 파이브지를 한번 가볼게요. 어, 배추 반을 갈라서 밑둥을 잘라주세요. 다시 반을 자르고 겉절이처럼 할 때처럼 이렇게 길쭉길쭉하게 목 넘김 후루룩 후루룩 넘기게끔 길쭉길쭉하게 자르는 게 포인트입니다. 이게 너무 반듯하게 자르면 모양 빠져요. 아, 이제 배추도 잘랐고 파만 좀 자르시면 되겠습니다. 어슷썰기로 준비해주세요. 자, 오늘 배추 된장국의 핵심은 소고기예요. 소고기 육수를 내는 건데요. 아, 소고기 핏물 제거를 해야 되겠죠? 어, 물에 한번 이렇게 헹궈서 준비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제 재료 준비 다 완벽하게 다 끝났죠, 여러분? 자, 이제 냄비에 물을 종이컵 기준으로 아홉 컵 넣어주세요. 그리고 소고기를 투하해서 한 오 분 정도 이렇게 좀 육수를 좀 내시면 되겠습니다. 끓여주세요. 자, 한번 보시죠. 맑은 소고기 육수가 완성이, <laughs> 완성이 됐어요, 여러분. 깔끔하죠? 여기에 간을 좀 해볼게요. 된장 두 스푼하고 고추장 반 스푼 넣어서 체에 받쳐서 이렇게 할게요. 꽁, 콩 찌꺼기가 생기지 않게끔, 여러분. 자, 여기서 여러분 포인트 나갈게요. 간을, 된장을 많이 세게 간을 하시면 안 돼요. 왜냐면 이거 하루 만에 먹는 배추 된장국이 아니고 푹 고리면서 고, 이렇게 끓이면서 먹는 된장국이기 때문에 여러분 간을 세게 하시지 마시고 부족한 간은 약간의 소금으로 나중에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러분 배추 된장국 육수만 내면 정말 쉽게 달큰하게 먹을 수 있어요, 여러분. 개쉽죠? 자, 이렇게 해서 한 십 분 정도 끓일게요. 약불에서 좀 끓여볼게요. 자, 한 십 분 정도 됐는데 다 익지는 않았어요, 여러분. 어, 여기서 이제 파를 투하하시면 되겠습니다. 파를 넣고 한 십오 분 정도 좀 자작자작하게 약한 불에서 좀 끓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이제 파를 넣었는데 십오 분 정도 끓였어요. 좀 열어볼게요. 자, 이제 팔, 구십 퍼센트 정도 어느 정도 다 된 것 같아요, 여러분. 여기서 부족한 간은 등심이는 소금을 살짝 넣었습니다, 여러분. 오지게 맛있게, 예, 됐습니다. 여기서 좀 뜸을 좀 더 뚜껑을 닫고 조금 더 한, 아, 조금 오 분 정도 뜸을 드릴게요. 자, 자, 이렇게 후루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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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넘어가는 <laughs> 배추 된장국이 완성이 됐습니다, 여러분. 자, 여러분 이쯤에서 식상하니까 요쯤에서 구독, 좋아요 좀 눌러봐. 복 받을 겨. 여러분 너무 감사합니다.